안녕하세요. 오늘은 풋마늘과 미나리, 도라지를 이용해서 새콤달콤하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자, 무치기 전에 이 도라지는 국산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중국산 같은 경우는 좀 아리거든요. 그래도 국산도 아린 맛이 있어서 그걸 좀 빼고 소금하고 이렇게 접촉을 하게 되면 여기서 좀 단맛이 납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소금으로 좀 바락바락 문질러 주겠습니다. 도라지는 한 근입니다. 굵은 소금은 한 줌 정도. 도라지가 뻗셔서 한 수저 정도 더 추가해서 이렇게 바락바락 주물러 봅니다. 이렇게 주무르다 보면 이게 착착 호화져요. 그럴 때 이제 물로 한번 헹궈서 바구니에 물기를 빼주면 됩니다. 이렇게 도라지가 이렇게 낭창낭창 합니다. 소금에 이렇게 절여져서 이 정도 되면 이렇게 주물르는 거 한 3분 4분 정도면 됩니다. 이제 물로 헹궈서 받치겠습니다. 자, 풋마늘은 5뿌리. 조금 굵다 싶으면 한번 한 두어 번 이렇게 해주시고요. 가는 거는 반만 해주세요. 이 정도. 자, 길이는 도라지 길이 정도로 맞춰주세요. 미나리 줄기만, 이거는 주먹으로 한 주먹인데 간대면 또 쪼그라들더라고요. 이것도 도라지 길이 정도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고추장은 밥수저로 크게 한 3수저, 고춧가루 반 컵, 매실 액기스 5수저, 꿀 5수저.
마늘 가득 한 수저, 식초는 마지막에 붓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식초가 5수저. 새콤달콤하게 하는데 저는 조금 자연스럽게 했습니다. 각자 입맛에 보시고 조금 더 달고 더 시게 해야겠다 싶으면 꿀이나 물엿, 식초를 더 첨가해 주세요. 이제 넣는데 이렇게 이 도라지는 너무 물을 꼭 짜지 마시고 받치는 상태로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세요. 그다음에 미나리, 풋마늘, 마지막에 깨소금도 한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 통깨도 좀 맛있게 넣어줍니다. 자, 풋마늘과 미나리와 도라지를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한번 무쳐 드셔보세요. 상큼하니 요즘 시기에 딱 좋습니다.